진아야, 미나 자? 아직 안 자. 자려고 누웠어. 꾸벅꾸벅 조는데 안 자려고 버티고 있어. 그래, 그럼 영상통화는 힘들겠네. 그치, 지금 잠 깨면 미나 못 자. 일 지금 끝난 거야? 오늘은 늦게 끝났네? 어, 회사에서 일이 좀 있어서 늦게 끝났어. 수고했네, 우리 남편. 피곤할 텐데 얼른 자. 자야지. 근데... 근데? 이렇게 늦어질 거 알았으면 중간에 잠깐 나와서라도 전화할걸. 우리 미나 얼굴 보면 스트레스도 날아가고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데. 장기 출장이라고는 해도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거 아니야? 한 달 금방 가. 조금만 더 힘내요, 여봉. 한 달 너무 길어. 우리 미나를 한 달이나 못 보고 어떻게 기다리지? 아, 내일은 꼭 전화할 테니까 미나 일어나면 오늘 아빠가 전화 못해서 미안하다고 좀 전해줘. 여보, 근데 말이야. 영상통화하는 걸로 할 얘기가 있는데 나 한동안은 영상통화 못할 것 같아. 우리 여보 영상통화하는 시간만 기다리는데 미안해. 응? 왜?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미나가 영상통화하는 거 싫대. 뭐? 싫다고 했다고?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나? 혹시 오늘 전화 안 했다고 삐진 거야? 아니야. 내 생각이지만 외로워서 그런 거 아닐까? 영상통화로 얼굴은 봐도 직접 만나지는 못하잖아. 얼굴 보면 안아달라고 하고 싶어서 그런 걸지도 모르지. 그런가? 그래도 난 영상통화 하고 싶은데 혼자 떨어져 있어서 외롭기도 하고 안 그래도 통화 시간 줄어서 슬펐는데 아예 통화를 하지 말라니. 용현 씨 마음은 알지만 하기 싫다는 애한테 억지로 시키는 것도 좀 그렇잖아. 괜히 억지로 통화시켰다가 더 통화하기 싫어질지도 모르고. 그건 그렇지. 미나 사진은 내가 매일 보내줄게. 그러니까 며칠만 참아봐. 미나가 아빠랑 통화하고 싶다고 하면 그때 내가 바로 연락할 테니까. 알았어. 근데 슬픈 건 어쩔 수 없네. 나 출장 끝나고 집에 갔는데 미나가 나한테 대면대면하기라도 하면 상처받을 것 같아. 걱정 마. 그럴 일은 없을걸? 미나가 아빠 얼굴 까먹지 않게 내 사진도 매일 보여줘야 해. 사진이 그러면 내가 매일 영상 찍어서 보내줘도 되니까 꼭 보여줘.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미나 사진도 진짜 매일 보내줘야 해. 약속이야. 알았다니까. 아마 며칠 안 가서 아빠 보고 싶다고 할걸? 그러니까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는 말고. 그래도 충격이 크긴 하다. 우리 미나 하루라도 빨리 보러 가려면 일 열심히 해야겠네. 아, 당근 우리 예쁜 여보님도 빨리 만나기 위해서라도. <laughs> 힘내, 용현 씨.
아, 맞다. 자기가 미나 데리고 나 있는 호텔로 놀러 오는 건 어때? 에? 싫어. 너무 멀단 말이야. 평일엔 미나 유치원 가야 해서 주말밖엔 시간 없는데 이틀 만에 거기까지 미나 데리고 갔다 오려면 나 힘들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는데. 우린 여기서 즐겁게 시간 보내고 있으니까 용현 씨도 너무 걱정만 하지 말고 <laughs> 혼자 있는 시간 충분히 즐기다 와. 아, 미나 잠들었다. 나도 드라마나 조금 보다가 자야겠다. 여보 잘 자. 벌써 자게? 나랑 조금만 더 얘기하지. 미나 잘 때 나도 나만의 시간은 있어야지. 아, 그건 그렇지. 육아에 집안일에 전부 혼자 하게 해서 미안해. 미안하면 출장에서 돌아와서 나 도와줘야 해. 알았지? 그래, 알았어. 돌아가기만 하면 내가 다 할게. 잘 자. 출장은 어때? 호텔 생활은 좀 익숙해졌어? 아니, 역시 난 집이 최고인 건가? 호텔은 익숙해지질 않네. 그냥 빨리 집에 가서 우리 미나 보고 싶어. 한창 예쁠 때긴 하지. 집에서 기다리는 사람도 없는 독신인 내가 대신 출장 가면 되는데. 하필이면 그때 마침 맡은 일이 있어가지고 이번엔 타이밍이 안 좋았다. 무슨 독신이라고 출장 부탁하는 건 미안하지. 그래도 항상 신경 써줘서 고맙다야. 고맙긴. 난 결혼할 마음도 없고 지금 여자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 두진이 너는 여친 만들 수 있는데 안 만드는 거잖아. 그래도 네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전엔 미나 생일 때도 회사에서 남아서 일하고 그랬거든. 나야 뭐 맛있는 밥만 사주면 뭐든 하지. 근데 용현이 너 진짜 괜찮아? 회사에 말하고 며칠 집에 갔다 오지? 위에서 허락해줄지는 모르지만 밑져야 본전이잖아? 이미 거절당했어. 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먼저 아무리 가족이 보고 싶어도 출장은 끝내고 가라고 그러더라. 이미 내가 딸바보인 거 회사에 다 퍼졌나 봐. 어쩌겠어. 이제 겨우 한 달 남았으니까 참아야지. 그래? 네가 괜찮다면 괜찮은 거겠지만 딸인데 어떡하냐? 얼굴에 그런 화상을 입어서. 난 그 소식 듣고 너 바로 돌아올 줄 알았는데 괜찮다니 의외네. 화상? 화상 꽤 심한 것 같던데? 삼 주 정도 신경 쓰면 자국은 안 남을 것 같다는 것 같긴 하지만 걱정되잖아. 무슨 말이야? 누구 화상 입었어? 응? 네 딸 미나. 뭐? 뭐야, 너 설마 못 들었어? 나 못 들었는데? 무슨 말이야? 미나가 화상을 입었다니? 뭐야, 진아 씨가 아무 말 안 해?
무슨 말이냐니까? 미나가 화상을 입다니 왜? 어떻게 된 건데? 어제 병원에 갔는데 어디서 많이 본 애가 있길래 봤더니 네가 맨날 사진 보여주던 딸내미잖아. 그래서 말 걸어봤지. 근데 얼굴에 거즈를 붙이고 있길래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진아 씨가 화상 입어서 그렇다고 하던데? 진짜야? 다른 사람을 잘못 본 건 아니고? 잠깐이긴 했지만 이야기도 했고 잘못 본 게 아닌 건 확실해. 다친 건 며칠 전이고 지금은 통원하면서 상황 보고 있대. 아이, 그럴 수가. 너 괜찮아? 아니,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진아가 앞으로 영상통화는 못할 것 같다고 그랬거든. 미나가 나랑 통화하는 거 싫다고 했다면서. 설마 그때 이미 화상 입어서 그랬던 건가? 아니, 근데 왜 말을 안 해줬지? 그냥 화상 입었다고 말하면 될 문제인데. 뭐야, 너무 이상한데? 진아 씨 왜 아무 말도 안 한 거지? 에, 그러게? 그냥 별일 아니라고 생각한 건가? 화상 때문에 근 삼 주를 병원에 다녀야 할 정도인데? 별일 아니어서 그런 건 아니지 않을까? 내가 보기에도 좀 심하게 다친 것 같아 보이기도 했고. 에, 그래? 그럼 나한테 숨기려고 그런 건가? 개인적으로 난 그게 맞는 것 같다. 아, 일단 진아한테 전화해봐야겠다. 무슨 생각으로 미나가 다쳤는데 나한테 말 안 한 건지, 왜 숨기려고 한 건지 알아야겠어. 잠깐 기다려봐. 진아 씨한테 전화할 거면 좀 진정하고 전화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아, 지금 이 상황에 어떻게 진정을 해? 미나가 얼굴에 전치 삼 주짜리 화상을 입었다는데. 알지. 알지만 생각해봐. 왜 진아 씨가 그걸 숨기려고 했는지. 내가 어제 우연히 보지 않았으면 넌 미나가 다쳤던 것도 몰랐을 거 아니야? 바로 물어보기보단 왜 숨기려고 했는지 생각하고 전화해야지. 아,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냥 관리 부주의로 미나가 다쳤다는 걸 알리기 싫었던 거 아니야? 아니면 일에 지장 갈까 봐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서? 아무리 그래도 이 정도인데 말을 안 한다고? 걱정 끼치기 싫어도 이 정도 상태면 말을 하는 게 당연하지. 뭐 네가 평소에도 진아 씨한테 소리 지르고 그랬다면 진아 씨가 숨기는 것도 이해는 되지만 내가 진아를 그렇게 대할 리가 없잖아. 알지. 그래서 하는 말이야. 다른 이유가 있을 거라고. 네가 미나를 얼마나 아끼는지 알아. 아니까 조금 더 신중하게 행동하라는 거야. 신중하게라니? 아닐 거라고 생각하지만 혹시 진아가 일부러 미나한테 그런 거면 어떡하지? 아니, 그럼 숨긴 것도 납득되긴 하는데. 근데 이게 사실이면 미나는 지금도 위험한 거 아니야? 지금까지 용현이 네가 이상한 점을 못 느낀 거면 진아 씨가 일부러 그랬을 가능성은 낮아. 갑자기 눈에 뻔히 보이는 화상 자국을 그것도 얼굴에 남긴다니 이상하잖아. 평소에도 폭력을 휘둘렀으면 더 조심했을 거고. 아니, 네가 어떻게 그런 것까지 아는 건데? 내가 그런 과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래. 뭐?
알겠어? 미나 이제 겨우 네 살 아니야? 어릴수록 엄마라는 존재는 크게 다가온단 말이야. 지금 네가 진아 씨한테 말했다가 진아 씨가 미나한테 화풀이라도 하면 미나한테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을 수 있다고. 그렇게 돼도 좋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당장 연락하고 싶은 마음은 알지만 조금 더 신중하게 행동하라는 거야. 에, 그런 거였어? 마음은 알겠는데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 일단은 평소처럼 행동해. 내가 진아 씨 만난 이야기를 했다고 하면서 연락하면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끌고 갈 수 있을 거야. 내 이야기하면서 어쩌다 만난 건지 미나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물어봐. 진아 씨 자극하지 않게 말이나 표현 조심하고. 아, 알았어. 혹시 이야기하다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으면 내가 어렸을 때 도움받은 흥신소 사람들 소개해줄게. 흥신소? 아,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는 않은데. 네가 없는 동안 미나한테 연락할 방법도 없잖아. 혹시 미나한테 무슨 일 생기면 대처할 증거 정도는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지금 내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 수도 있지만 그땐 괜히 오해했다면서 웃으면서 넘기게 될 일이니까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알았어. 미나를 소중히 한다고 생각했는데 아빠가 돼서 다친 것도 모르고. 고맙다, 두진아. 사랑하는 미나 일이라서 더 침착하게 대응하지 못한 것뿐이야. 아무 일도 아니었으면 좋으련만. 일단 무슨 일이 있어도 침착함 잃지 않도록 하고. 알았어. 전화해보고 다시 연락할게. 그래, 힘내고, 알지? 용현 씨, 아직도 화 안 풀렸어? 미나 일은 정말 미안하다니까 나도 반성하고 있어. 사고였다면서 화난 거 아니야. 그저 미나가 상처 깊다는 말 듣고 조금 슬퍼서 그래. 하긴 바로 말 못해서 미안해. 도진이가 말 안 해줬으면 난 평생 몰랐을 거 아니야. 왜 미나가 다친 걸 나한테 숨기려고 한 건지 아직도 이해가 안 가. 말했잖아. 그냥 용현 씨 걱정시키고 싶지 않아서 그랬다고. 장기 출장 중이라 돌아올 수도 없을 텐데 마음 불편하게 해서 뭐해. 그리고 숨기려던 게 아니라 다 나으면 그때 말하려고 했어. 다 나은 다음에 알게 되는 게 오히려 더 걱정된다고. 그리고 전치 삼 주라고 한 거 치곤 상처가 깊던데 다 나으려면 삼 주보다 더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출장 끝내고 집에 갔을 때 바로 알게 될 거라는 생각은 못한 거야? 에, 그건 용현 씨 올 때까지 안 나으면 며칠 친정에 가 있을 생각이었어. 역시 나한테 숨길 생각이었던 거네? 숨기려고 한 건 아니라니까. 어떻게든 진아 널 믿어보려고 했는데 너 평소에 요리할 때 위험하다고 미나가 부엌에 못 오게 했잖아. 근데 갑자기 요리하다가 뜨거운 물이 튀어서 다쳤다니 네가 생각해도 이상하지 않아? 아, 그래서 실수라고 말했잖아. 그리고 화 안 났다더니 화난 거 맞네. 내가 당신 그럴까 봐 숨기려고 한 거야. 자기도 없는데 요리하는 중에 뛰어오는 애를 어떻게 막으라고?
미나가 다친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잖아. 예전에도 놀다가 사고로 다쳤는데 그땐 나한테 숨기지 않았었고 나도 너한테 그 일로 뭐라 하지 않았었잖아. 근데 내가 화낼까 봐 숨겼다고 말하는 거야? 알지. 근데 이번엔 내 부주의로 다친 것 같아서 말을 못했어. 거봐. 전과는 다른 상황이었다는 거잖아. 내가 친구한테 미나가 화상 입었다는 말을 들어서 연락했을 때도 처음엔 별일 아니라는 듯이 속이려고 하다가 내가 사진 보여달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사실대로 이야기하고 내가 너를 몰라. 거짓말하는지 아닌지 정도는 금방 알 수 있다고. 그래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 설마 내가 미나한테 일부러 화상을 입힌 거라는 말이라도 하고 싶은 거야? 아니야. 아니라고. 내가 어떻게 내 딸한테 그런 심한 짓을 하겠어? 그래. 그럼 불륜은 해도 되는 거고. 뭐? 진아, 네가 한 말이 이해가 안 돼서 흥신소에 부탁해서 알아봤어. 나 출장 와 있는 사이에 다른 남자 만났던데? 아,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럴 리가 없잖아. 증거도 있어. 이번엔 거짓말로 못 속여. 아니야. 불륜 아니라고. 그 남자랑 그런 짓을 했으면서 불륜은 아니라고 말했지. 나 사람 시켜서 이미 다 알아봤다고. 에, 그건 그냥 용현 씨도 없고 외로워서 잠깐 일탈이나 할까 하고 그런 거야. 불륜 아니야. 아, 미안해. 내가 제정신이 아니었나 봐. 나 한 번만 용서해줘, 용현 씨. 네가 제정신이 아니었든 잠시 잠깐 일탈을 했었던 거든 상관없어. 그게 불륜이라는 사실은 변함없으니까. 다른 남자랑 몸 섞었으면서 일탈이라는 말로 정당화하려는 거야? 장난해? 그런 거짓말이나 하고 미나 화상도 숨기고 진짜 너한테 실망했다. 나 이혼할래. 이혼하고 미나랑 둘이 살 거야. 뭐? 이혼이라니 무슨 말이야? 시간은 걸리겠지만 어떻게든 이혼할 거야 난. 네가 날 두고 다른 남자를 만났다는 증거도 있고. 아이, 그럼 미나는 두고 가. 이혼은 해도 친권은 절대 못 남겨. 뭐? 불륜한 주제에 네가 친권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몰랐어? 어린아이일수록 친권 다툼에서 엄마가 유리하다는 거. 설령 엄마가 불륜을 저질렀다고 해도 말이지? 미나랑 떨어져 살고 싶은 거 아니면 이혼 생각은 접어. 그건 불륜만 저질렀을 때 이야기지. 넌 미나가 화상을 입도록 방치했고 집에 남자까지 들였잖아. 네 살밖에 안 된 미나를 혼자 집에 두고 남자를 만나러 가? 그런 짓을 하고도 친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화상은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니까? 알고 있어. 네 불륜남이 컵라면 끓이다가 그렇게 된 거잖아. 넌 그때 자고 있었고 불륜남이랑 미나만 남았을 때 일어난 일이잖아. 뭐야? 어떻게 그것까지 알고 있는 거야? 네 불륜남한테 들었어. 위자료 깎아줄 테니까 말하라고 했더니 술술 잘도 이야기하던데?
거짓말. 진짜야. 지금 네 불륜 상대랑 변호사 대동하고 가고 있으니까 기다리고 있어. 에, 잠깐만. 나 미나 데리고 친정 가는 수가 있어. 이혼 결정될 때까지 못 만나게 할 거야. 그래도 괜찮은 거야? 너 지금 미나랑 같이 있는 거 아니잖아. 불륜남 만난다고 카페에 있는 거 아니야? 뭐? 말했잖아. 다 알고 있다고. 오 분이면 도착하니까 어디 가지 말고 기다려. 참고로 네가 집에 방치한 미나는 내가 데리고 있어. <laughs> 진짜 너무한다. 겨우 한 번 실수한 거 가지고 이혼하자는 거야? 용현 씨, 날 사랑하긴 했던 거야? 너야말로 겨우 두 달 정도 되는 출장 기간도 못 참고 불륜을 저지르기나 하고 날 사랑하긴 한 거야? 그리고 불륜남 만난다고 미나 얼굴을 이 모양으로 만들고 말이야. 그것도 모자라 네 살밖에 안 된 애를 혼자 집에 두고 나가다니. 그런 아내 필요 없어. 내가 지금까지 용현 씨랑 미나를 위해 어떻게 해왔는데 이 정도 일탈 한 번 정도는 눈 감아줄 수 있는 거잖아. 한 번 정도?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너라면 더욱이나 같이 못 살지. 내가 일이 바빠서 육아를 많이 못 도와준 건 미안하게 생각해. 그래도 그걸로 마음에 담아둔 게 있었으면 나한테 말해줬으면 좋았잖아. 근데 너 살자고 미나를 혼자 방치하고 얼굴에 이런 상처나 입게 하고 애 마음에까지 상처 입히고 말이야. 상처 입혀? 어차피 어려서 크면 기억도 못해. 뭐? 너 입 조심해. 그럼 미나가 기억 못하면 괜찮다는 거야? 그런 건 아닌데. 용현 씨 제발 미나를 엄마 없는 애 만들 거야? 여자애인데 엄마가 있어줘야 할 거 아니야. 이미 말했지만 미나한테 아무렇지 않게 상처 입히는 엄마는 필요 없어. 같은 말 반복하게 하지 마. 나 이혼 못해. 용현 씨랑도 미나랑도 같이 있고 싶단 말이야. 우릴 먼저 배신하고 상처 준 건 진아 너야. 네 말대로 미나는 크면서 오늘 일을 잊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그동안 엄마도 없이 혼자 집에 있으면서 얼마나 무섭고 외로웠겠어? 그 감정은 현재 진행형이잖아. 난 네가 미나한테 그런 감정을 느끼게 했다는 사실 자체가 용서가 안 되는 거라고. 아, 미안해. 난 거기까지 생각 못했어. 진짜 잠깐의 불장난이었고 이 정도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 진짜야. 그랬겠지. 그래서 이 사단이 난 거겠지. 부탁이야. 제발 한 번만 더 생각해줘. 나 두 사람이랑 떨어져서 못 살아. 걱정하지 마. 넌 미나 마음이 어떻든 잘만 나가서 놀 수 있는 사람이잖아. 나나 미나 일도 금방 잊을 수 있을 거야.
두진아, 회사 일은 어떻게 됐어? 걱정 마. 내가 누군데. 고맙다. 네 덕분에 나도 일 마무리할 수 있었어. 원래 내가 해야 할 일인데 출장건도 갑자기 중간에 너한테 맡겨버리고 미안하다. 그래도 네 덕분에 미나랑 같이 살 수 있게 됐어. 됐어. 친구니까 당연한 거지. 그보다 미나는 괜찮아? 아직 어려서 엄마랑 헤어진다는 게 뭔진 모르겠지만 아직까진 잘 지내고 있어. 그래? 그럼 안심이고. 그래도 진아 씨가 미나 다치게 하려고 손댄 건 아니어서 다행이다. 물론 사고가 나게 방치한 것도 문제긴 하지만 아기를 가진 사람한테 당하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니까. 그렇지. 그리고 상처 안 남고 깨끗하게 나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그러게. 여자의 얼굴인데 다행이네. 네 딸이 다친 걸 알고 갑자기 내 어릴 적 생각이 나서 나도 모르게 이래저래 참견하게 되더라. 내가 너무 오지랖 부린 건 아닌가 모르겠네. 미안하다. 무슨! 두진이 네가 그때 나 말려주지 않았으면 지금 미나랑 같이 있지도 못했을걸? 근데 너 결혼 안 하는 이유가 혹시... 맞아. 네가 생각하는 그거. 다들 그러잖아. 부모가 그러면 자식도 보고 배운다고. 내가 그 사람들처럼 내 아이한테 못된 아빠가 되면 어떡해. 내가 보니까 그건 괜한 걱정 같은데. 넌 죽어도 네 아이한테 손댈 사람이 못 돼. 그건 모르는 거지. 나 솔직히 무섭고 아직은 자신 없어. 분명 좋은 아빠가 될 것 같은데. 용현이 넌 진짜 좋은 아빠야. 난 어릴 때 날 도와줄 사람이 없었는데 좀 부럽네. 난 그냥 지금처럼 어릴 적 나 같은 사람들 도와주면서 이렇게 사는 게 좋아. 그러니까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너 아직 이혼 문제도 있고 신경 쓸 거 많잖아. 지금은 그것들에 더 집중할 때야. 알았어. 고맙다 진짜. 대신 나 출장 끝나고 가면 미나랑 만나게 해줘야 한다? 내가 진짜 제대로 놀아줄 수 있거든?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너 보고 나서부터 미나가 두진 삼촌은 언제 또 오냐고 계속 물어본다. 나도 열심히 놀아주는데 아빠 서운하게. 아싸, 그건 기분 좋은 소식이네. 이거 이거 미나 첫사랑이 나면 어떡하지? 야, 그건 좀 아니지. <laughs> 농담이야, 농담. 어쨌든 두진이 넌 애들 마음을 잘 알아서 분명 좋은 아빠가 될 거야. 네 부모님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있을 정도로 넌 대단한 녀석이라고. 말만이라도 고맙네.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걱정하지 마. 딸바보인 내가 하는 말이잖아. 내가 보증한다. 그 후 시간은 걸렸지만 진아와는 무사히 이혼할 수 있었습니다. 미나만 집에 두고 불륜 상대랑 놀러 다닌 점, 불륜 상대의 집에 있다가 미나가 다치게 한 점 등을 들어 친권도 제가 가지고 올 수 있었고 증거가 있어 쉽게 진아와 불륜남한테서 위자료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진아는 끝까지 저랑 이혼하고 싶지 않다고 외쳤지만 다른 남자를 만나기만 한 게 아니라 그 일로 미나가 다치도록 방치한 점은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한 일 때문에 딸이랑 떨어져 살게 된 걸 후회하면서 양육비를 건넬 때마다 자신이 한 일을 반성했으면 합니다. 진아는 이혼할 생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혼하게 됐으니 이게 진아에겐 가장 큰 벌이 되겠죠. 그 일이 있은 후 시간은 흘러 미나는 이제 여섯 살이 되었습니다. 혼자서 딸아이를 키우는 건 힘들지만 저희 부모님도 도와주고 계시고 두진이도 많이 도와줘서 어떻게 어떻게 잘 살고 있습니다. 특히 두진이가 휴일마다 미나와 놀아주러 오는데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모릅니다. 얼마 전엔 미나가 유치원에서 아빠 얼굴 그리기를 했던 것 같은데 거기에 제 얼굴만이 아니라 두진이 얼굴도 그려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걸 본 두진이는 결혼도 안 했는데 아빠가 됐다면서 크게 웃었지만 눈에는 눈물이 글썽이고 있었습니다. 친아빠로서 솔직히 질투가 나긴 했지만 앞으로도 소중한 미나를 이 두 아빠가 함께 지켜줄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